원과 중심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또 부채꼴의 넓이 사이에는 또 어떤 관계가 있대요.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자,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이렇게 했거든요. 저게 무슨 말이냐면, 자, 한 원에 이렇게 중심각이 같은 그런 부채꼴이 두 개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얘도 30도고 여기도 30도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차피 같은 원 안에 있으니까 여기 30도만큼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호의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호의 길이가 어떻겠어요? 같겠죠? 지금 그 얘기한 거예요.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면, 그러니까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이 말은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면, 둘 다 중심각의 크기가 같다면 당연히 호의 길이는 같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같은 원 안에 있으니까. 그러면 똑같이 30도만큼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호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똑같이 잘랐으니까, 똑같이 30도만큼 잘라냈으니까 얘가 만약에 피자라고 해도 여기 피자의 크기와 여기 피자의 크기가 같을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 피자의 넓이도 같아야 되죠. 여기 피자가 부채꼴이에요. 부채꼴의 넓이도 같겠죠? 그래서 같은 모양의 같은 크기의 원, 그러니까 한 원이거나 아니면 합동인 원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럼 중심각이 같기만 하면 호의 길이도 같고 그 다음에 넓이도 같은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2번이 중요한데요. 이걸 한번 알아볼게요. 자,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만약에 각이 이렇게 30도가 있고 여기에 호의 길이가 만약에 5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에 각이, 중심각이 30도였다가 똑같은 걸 하나 더 가지고 와서 30도의 2배, 즉 60도가 됐어요. 그러면 호의 길이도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고 그냥 원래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또 길이가 똑같이 5일 거니까 얘도 5 곱하기 2배, 그래서 10, 호의 길이가 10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는 30도가 하나, 둘, 세 개를 붙였겠죠.
90 아닌데 어쨌든 우리가 30도라고 합시다. 그래서 붙였더니 얘가 어떻게 됐냐면 30에 3배가 돼서 90도가 됐어요. 아니지만 봐줘요. 그런데 여기가 그럼 5가 한 번, 두 번, 세 번이니까 5도, 호의 길이도 똑같이 몇 배가 됐냐면 3배가 돼서 15가 됐어요. 그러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2배, 3배, 4배 이렇게 늘어날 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똑같이 2배, 3배 이렇게 늘어나면 우리는 무슨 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 이럴 때 우리는 정비례 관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넓이도 마찬가지죠. 자, 볼게요. 여기 뭔지 모르지만 여기서부터 여기 부채꼴의 넓이가 만약에 10이라고 하면 두 개가 있으면 똑같은 부채꼴이 두 개가 있는 거니까 넓이 10이 두 개가 있는 거고 얘는 10이 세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심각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배 늘어남에 따라서 넓이도 10, 20, 30 이렇게 늘어나게 되니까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넓이도 어떻게 돼요? 정비례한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각각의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이거 여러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정비례 안 하는 친구가 또 뒤에서 기다리고 있겠죠. 하는 친구가 있으면 안 하는 친구가 있는데 누가 정비례하지 않는지 우리 살펴봅시다. 자, 그걸 먼저 살펴보기 전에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의 사이의 관계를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현의 길이. 자, 얘가 원 안에서 이렇게 부채꼴이 두 개가 있어. 그런데 똑같은 부채꼴이에요. 자, 부채꼴 AOB와 부채꼴 BOC는 한 원 안에 있는 두 부채꼴입니다. 그죠? 그러면 부채꼴 AOB의 현의 길이 요만큼 현 AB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부채꼴 BOC의 현의 길이, 여기에 있는 현 BC의 길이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당연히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같은 우리가 중심각에 대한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현의 길이는 같아요.
같은 크기의 중심각이라면 여기의 중심각하고 여기의 중심각의 크기가 같죠? 그렇다면 여기의 현의 길이와 여기의 현의 길이도 같습니다. 그럼 이거는 저기 앞에 있는 거랑 똑같다, 그죠? 중심각이 같다면 근데 이거는 크기가 어떤 원에서요? 같은 원에서죠. 왜냐하면 원이 막 이렇게 크기가 막 이렇게 다른데 중심각의 크기만 같다고 해서 이렇게 호의 길이가 같아지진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크기가 같은 원에서 중심각이 같다면 뭐가 같고 호의 길이가 같고 부채꼴의 넓이가 같고 현의 길이까지 우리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데요. 아, 정비례하지 않는 거는 현의 길이구나. 왜 그런지 한번 알아봅시다. 중심각의 크기가 2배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니까 얘도 한 배, 두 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우리가 현이라고 얘기하나요? 자, 중심각의 크기가 늘어나 버렸어. 그러면 부채꼴이 A, O, C가 되죠. 그러면 현은 어디와 어디 사이를, A와 C 사이를 직선으로 이렇게 쫙 있는 선분이기 때문에 B를 거쳐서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각은 2배가 됐는데 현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야 비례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되지 않고 정비례하지 않고 여기를 뚫고 지나가 버리니까 여기 길이보다 짧아졌죠. 왜냐하면 삼각형에서는 제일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의 길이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선분 AC, 현 AC의 길이는 AB 더하기 BC의 길이보다 더 짧아요. 그러면 정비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현의 길이가 2배가 되지 않고 2배보다 더 작기 때문에 현의 길이는 중심각이 2배가 되더라도 정비례하지 않고 길이가 2배보다는 더 짧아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정리를 해보면 아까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는 것은 뭐였다고요? 정비례하는 것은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했으나 얘는 뭐는 현의 길이는 얘는 정비례 했으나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는다. 이것까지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시면서 호와 부채꼴과 현이 중심각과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